안녕하세요. 아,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자, 지금, 예, 지금, 지금 뭐 할 말이 없네요, 지금. 아, 이게 지금 다 숏이거든요, 이거. 아, 이게 지금 한번 위로 제대로 한번 찢은 다음에 내려갈, 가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맞나, 지금? 이거 찍고 내려가든지 내려갔다가 위를 찢든지 뭐 둘 중 하나인데, 와, 근데 이렇게 또 세상 망하길 바라는 사람들이 많은 줄 몰랐네. 에, 대단합니다. 에, 대단하고요. 자, 일단 봅시다. 야, 이게 이유? 와, 여기? 여기네요, 여기. 여기. 과하다, 과해. 진짜 과하다. 일단 뭐 롱도 많아요. 롱도 많고 숏도 많고 완벽한 그 대치 상황이라고 해야 되나? 지금 다른 거래소는 롱도 많아. 바이낸스가 롱이 적어서 저렇게 책정이 될 뿐이지, 바이비트는 왜 또 검색이 안 돼? 하지만 일단 여기 멀티에 다 나와 있어요. 일단은 양쪽 다 많은 상태고, 하이도 뭐, 하, 미친듯이 쌓였네 진짜. 어휴. 답이, 답이 없이 쌓였어요. 답이 없이 쌓였어. 예. 진짜 좀, 지금, 좀, 좀 뭐라, 뭐라 그래야 되나, 지금? 좀 정신 나간 상황이라고 봐야 되나, 이걸? 예, 좀 말이 안 되죠, 지금? 지금 좀, 진짜 좀 이상한 상황이고, 아, 이백만이면은 얼마야? 육십, 육십이면은 사십. 별로 그렇게 쌓이진 않았네. 음. 예, 뭐 별로 그렇게 안 쌓였네. 하이는 지금 일단 하이는 다 죽었어요. 왜냐면 하이가 재미가 없지. 예. 다 포지션 해제한 상태고. 삼칠일.
여기까지. 아, 일단은 이런 상황이에요, 지금. 정신 나갈 것 같이 많이 쌓였네요. 이게 숏이, 숏이 진짜 많이 쌓였어요. 숏 진짜 많이 쌓였고, 어, 예, 진짜 답 없어요. 진짜 답 없어. 예. 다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, 이거는. 하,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, 이거. 어, 상황이 상황인 만큼 어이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. 음. 어? 지금 뭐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, 지금. 이 정상적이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, 이거는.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, 이거. 일단 보고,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올라오면은 숏을 치긴 할 거예요. 숏을 치긴 할 건데, 아, 정말 오랫동안 횡보하네요. 지긋지긋하네. 그런 만큼 좀 급작스럽게 좀 갈 가능성이 있어요, 이거는. 한번 위를 촥 찢었다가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, 지금. 아니면 설마 빅롱? 빅롱이면 안 되는데. 아, 일단 상황 봐서 숏을 칩시다. 상황 봐서. 아니면 여기서 그냥 내려갈 수도 있어. 잘못하다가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바이낸스가 지금 올, 올 레버러지 숏이잖아요, 지금. 바이낸스가. 좀만 더 보자. 바이낸스가 지금 원래 숏이잖아. 이게 바이낸스 숏이 저렇게 대놓고 걸릴 때는 또 답이 없을 그런 무지성 숏이 날 때가 있거든요. 아, 비트파이넥스 이 황량한 거 보소. 바이비트 좀 봐봐. 바이비트 검색이 안 되네.
아, 이거, 이거 밀어버리려고 지금, 이거 밀어버리려고 지금 작당하는 걸 수도 있거든. 내가 봤을 때 지금 바이낸스 숏이랑 바이비트 롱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, 이거 진짜 지금 거래소, 거래소 세력 간의 지금 대치 상황이네. 아, 야, 니들, 니들 뭐, 뭐 어떡하려고 그래요? 이거 지금? 비트맥스 한번 볼게요. 아니, 님들 이거 뭐, 사백? 아, 맥스, 맥스 좀 나와봐라. 아, 이게, 이게 또 바이낸스 숏이랑 바이비트 롱이랑 대치 상황이거든요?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저렇게 위에다가 막 쳐놔도요, 지들이 들어 올릴 때 포지션 해제하면서 싹 들어 올려요. 그러니까 자기들이 있는 척 하면서 올려봐, 나 청산시켜봐 그러고 이렇게 대놓고, 그 다음에 지들이 전부 다 그거를 포지션 해제한 다음에 들어 올려서 자기들 믿고 거기에다가 저기 저 포지션 잡았던 애들 전부 청산시키고 위에서 다시 때려 박아가지고 아래로 다 밀어버리거든요, 그냥. 그래서 바이낸스 숏이 저렇게 대놓고 걸렸다는 거는 지금, 지금 뭔가 되게 잘못돼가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여차하면은, 여차하면은 저기, 저기 있는 걸려있는 저 상태로 밀어버려. 비트맥스도 검색 안 되네. 비, 비트겟이라도 나와보, 나와봐. 이거 다 롱이지, 지금. 이거, 그 거래소, 저, 거래소가 전부 지금 저 롱인 거 같거든, 지금? 내가 이거 검색해놓은 거 있잖아. 비트맥스는 대치고, 오케이엑스도 롱이야. 오케이엑스도 롱이네. 비트파이넥스도 롱이야. 하, 이 지금 유일하게 여기 있는 게 바이낸스네요.
예. 바이낸스야, 바이낸스. 아, 이거, 이거 쇼트 날 수 있어요. 예, 바이낸스 숏이랑, 나 바이낸스, 바이낸스 숏이랑 타거래소 롱이랑 대치해서 나 좋은 걸 본 적이 없어. 이게 지금, 일단 올라가긴 할 텐데, 안 올라가고 그냥 숏이 날 수도 있어요. 저렇게 되면. 아, 이거 어떡하냐. 그러니까 정, 정규적인 숏 타점을 안 주고 그냥 내려버릴 수 있다는 건데, 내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 급등까지 한번 볼게요. 급등하면은 바로 그냥 한번 가는 걸로 해서, 아, 그렇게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어렵네. 어렵네. 어렵네요. 아, 형 진짜 왜 그래? 살살 좀 하자. 왜 이렇게 도끼를 품었어 사람이. 이 지금 이게 지금 둘이 싸우는 거야 이거. 얘 얘네 얘네 셋 대 얘. 그리고 이 인간들은 워낙에 지 맘대로 하는 인간들이라서 이게 이게 세력이 아니라 지 주, 이 개인 거래하는 애들 중에 고수가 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지 좆대로 해 그냥. 음. 그래서 여기는 그렇고 어찌됐든 간에 오늘 이 상황 한번 봅시다. 이거 어떻게 될지. 아, 저 어떻게 될지 되게 매우 궁금하네요. 이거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. 아, 그냥 또 주말이라고 쉬엄쉬엄 넘어가려고 지금 옥수수 저기 하고 있는데 또, 아, 또 아주 난리 났네. 아주 난리 났네요. 별거 없는 그냥 주말인 줄 알았더니 또 여기서 지금 힘겨루기 하고 있- 하고 있었네. 일단 바로 올려드릴게요.